안녕하세요. 동두천시댄스스포츠연맹 회원 여러분들. 오늘은 누구나 동호회 수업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지루박 기초발. 오늘 다시 기초발을 조금 더 자세하게 되짚고 그리고 진도 부분 나가볼게요. 자, 제가 지금 흰색 양말은 오른발, 검정색 양말은 왼발이에요. 그 점 유의하시고 오른발, 흰색 오른발, 검정색 왼발. 자, 남자 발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뒤로 보여드리면 하나, 둘, 오른발 뒤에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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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 넷, 다섯, 여섯. 자, 기본 발을 연습을 하시고 왼발 하나, 둘 앞으로 스타트할 때 여자를 앞으로 밀어주거든요. 하나, 둘. 자, 그래서 하나, 둘, 왼발, 오른발, 그 다음에 오른발 뒤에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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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섯, 여섯. 기본 in place 발. 하나, 둘, backward step. 셋, 넷, 다섯, 찍고 하나, 둘. 자, forward. 셋, 넷, 다섯, 찍고 하나, 둘, backward. 셋, 넷, 다섯, 찍고 하나, 둘, forward. 셋, 넷, 다섯, 찍고 하나, 둘. 자, 앞으로, 앞으로, 뒤로 갈 때 셋, 넷, 다섯, 찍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찍고 하나, 둘. 왼발이 하나, 둘이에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찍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찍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찍고 왼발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찍고 왼발이 하나, 둘. 앞으로 갔다 뒤로 갔다. 오른발이 나가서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왼발이 하나, 둘. 콩짝, 콩짝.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다섯, 여섯. 하나, 둘. Underarm turn 제자리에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자, 이때 셋, 넷은 끌어서 손등이 여자 머리를 스쳐서 갈 수 있을 만큼 리드를 해주시는 거예요. Underarm turn에서 다시 출발, 머리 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어깨걸이. 자, 이때 우리 forward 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여자 내보내주고 다섯 찍고 하나, 쿵짝, 쿵짝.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In place로 사방 돌기. Underarm turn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따라가서 방향 따라 우리, 아니, 여자 자리 내 자리. 1차선, 2차선, 3차선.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어깨걸이. 셋, 넷, 다섯 찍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찍고 backward forward 연습시키고 두 바퀴. 자, 등 뒤에서 손 바꾸기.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옆구리 걸어주기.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출발하고 두 바퀴 돌려주고. 자, 방향 여자 자리 차선 변경하고 방향 따라 돌기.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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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남자 틀어서 여자 어깨 잡고 돌려주기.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셋, 넷, 다섯, 여섯. 셋, 넷, 다섯, 여섯. 셋, 넷, 다섯, 여섯. 셋, 넷, 다섯.
찍고 하나, 둘. 목걸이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출발시켜주고 목으로 쭉 밀어 넣어주세요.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자, 그 다음에 반후까지 나갈게요. 셋, 넷, 다섯, 여섯, 홀드. 셋, 넷, 다섯, 여섯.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다시 한번. 반후까지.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자, 한 번 더. 셋, 넷, 다섯, 여섯, 홀드할 준비. 셋, 넷, 반바퀴 돌고 셋, 넷, 오른쪽으로 밀어놓고 다섯 찍고 하나, 둘. 다시 한번. 셋, 넷, 다섯, 여섯, 홀드할 손으로 바꿔주고 여자를 홀드하면서 반바퀴를 돌고 그 다음에 여자를 오른편으로 리드. 그리고 다시 왼편으로 다섯, 여섯, 하나, 둘. 쿵따, 쿵따, 링글레스.
이 세상 모든 명예가 내 것이 된다 해도 당신이 내 곁을 떠난 건 나는 싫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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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싫어.
다섯 영역. 여자 자리, 내 자리.
내 것이 된다 해도
어깨걸이.
당신이 내 곁을 떠난 건 소용없어.
홀 백워드.
떠나지 마요.
셋, 넷.
떠나지 마.
두 개 회전 두 바퀴.
떠나지 마. 떠나지 마. 이 세상 모든 것이
옆으로 걸어주기.
사라져버린다 해도 당신이 내 곁에 있다면 나는 좋아.
방향 바꾸기. 방향 따라주기.
이 세상 모든 사람들이 나보고 외면해도 당신이
목걸이 한 번 더.
나는 행복해.
왔다 갔다.
떠나지 마, 떠나지 마,
목걸이.
떠나지 마.
다리까지.